벤투라 카운티 마운틴 산불이 계속 확산하면서 피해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화재로 한순간에 삶의 터전을 잃은 주민들은 긴급 대피에 나섰습니다. 미국이 이란의 사주로 트럼프 당선인 암살 모의에 가담한 세 명을 기소했습니다. 이들은 트럼프가 재선에 성공하기 전에 암살하려 했던 걸로 나타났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취임하자마자 내릴 행정명령도 발빠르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취임 후 첫 정책으로 선거 기간 내내 강조해온 불법 이민자 추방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유명 케이팝 그룹 세븐틴이 LA 시의회에서 감사장을 받았습니다. LA 시청 주변은 세븐틴의 멤버 조슈아를 직접 보기 위해 모인 수많은 케이팝 팬들로 붐볐습니다. 이번 주말부터 에스비에스가 야심차게 준비한 이천이십사 바디프렌드 기업대항 매치플레이가 SBS 전 채널을 통해 미주 전역에 방송됩니다. 개막전 두 경기 모두 박진감 넘치는 한판 승부가 펼쳐졌습니다.
교통사고 및 상해 피해 총 이십억 달러 승소. 트럭이나 버스 같은 대형 차량과 교통사고가 나셨습니까? 브라이언 타필라와 시질로에서 칠천사백오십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상해로 인해 brain injury를 당하셨습니까? 삼천백칠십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한국인 부인이 작은 사고부터 대형 사고까지 친절히 도와드립니다. 이일삼 사육팔 천 번 브라이언 타필라와 시질로 이일삼 사육팔 천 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S 뉴스입니다. 벤투라 카운티 마운틴 산불이 계속 확산하면서 피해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화재로 한순간에 삶의 터전을 잃은 주민들은 긴급 대피에 나섰습니다. 이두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악의 산불이 덮친 벤투라 카운티의 한 마을. 불에 타고 무너진 주택은 형체조차 알아볼 수 없습니다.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화마가 휩쓸고 간 자리는 모든 것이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산불로 한순간에 집을 잃은 주민들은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며 울먹입니다.
You know, it's devastating, you know, um, and you look around at your neighbors.
We were just glad that everybody was okay.
지난 육 일 발생한 캘리포니아 마운틴 산불은 계속 확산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여의도 면적의 열세 배 규모인 이만 오백구십육 에이커를 모두 불태웠습니다. 여섯 명이 부상을 당했고 건물 백삼십이 채가 전소되는 등 인명과 재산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You know, I just feel so sorry for all the neighbors that lost their homes, and, uh, you know, it's, it's just a real ordeal.
지금까지 진화율은 칠 퍼센트, 소방대원 이천사백이십 명과 소방헬기 열네 대, 소방차 삼백칠십팔 대 등 부근 소방 인력과 장비까지 모두 투입됐습니다.
Biggest challenge is that With a twenty thousand acre fire, all it takes is one hot piece of material jumping across the line to get that fire going again. So the potential is certainly still there.
화재가 주택가로 번질 기미를 보이자 당국은 주민 만여 명을 인근 대피소로 이동시켰고 산불 현장 인근 도로들도 폐쇄되면서 이 일대를 지나는 차량들은 우회하고 있습니다. 다만 산불을 일으켰던 산타아나의 바람이 조금씩 잦아들고 있어 소방대원들은 방어선을 구축하며 진화의 범위를 넓히고 있습니다. 또 이번 산불이 언제 어디서 시작됐는지 구체적인 화재 경위와 원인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이두현입니다.
미국이 이란의 사주로 트럼프 당선인 암살 모의에 가담한 세 명을 기소했습니다. 이들은 트럼프가 재선에 성공하기 전에 암살하려 했던 걸로 나타났습니다. 워싱턴 남승모 특파원입니다.
미 맨하튼 연방검찰은 이란이 트럼프가 이번 주 재선에 성공하기 전 그를 암살할 계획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연방검찰은 기소장에서 이란 당국자들이 아프가니스탄 국적의 쉰한 살 파르하드 샤케리에게 이란 혁명 수비대를 대신해 진행 중이던 다른 활동들을 접고 트럼프 감시와 암살에 집중하라는 지시를 내렸다고 적었습니다. 샤케리가 이 계획은 엄청난 비용이 들 거라고 말하자 이란 당국자들은 이미 많은 돈을 썼다며 돈은 문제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이란은 이천이십 년 군부 실세였던 가셈 솔레이마니 사령관이 트럼프 당시 대통령의 명령에 따라 제거된 뒤 보복을 공언해왔습니다.
I really see something you said.
지난 칠월 미 당국이 이란의 트럼프 암살 첩보를 입수했다는 사실이 공개되자 당시 이란은 암살 첩보는 근거 없는 악의적 주장이라고 일축했습니다.
Take a look what happened.
트럼프는 철저한 수사 촉구와 함께 이란에 강력한 경고를 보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We are going to blow your largest cities and the country itself to smithereens. We're gonna blow it to smithereens.
연방검찰은 샤케리가 현재 이란에서 피신 중인 걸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샤케리와 함께 트럼프 암살을 공모한 혐의로 마흔아홉 살 리베라와 서른여섯 살 로드 홀트 등 미국인 두 명을 기소했습니다. 뉴욕에서 체포된 이들은 연방법원에 출석 후 곧바로 구금됐습니다. 이들은 트럼프 외에 이란 반체제 활동가 마시 알리네자드를 감시, 암살하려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 기소로 암살 정황이 구체화되면서 트럼프 당선인이 이란에 대한 강력한 제재 등 보복 조치에 나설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에스비에스 남승모입니다.
가상화폐 비트코인이 미국 대선 이후 사상 최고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 가상화폐 거래소에 따르면 비트코인 한 개당 가격은 하루 전보다 일 점 공칠 퍼센트 오른 칠만 칠천백삼십사 달러에 거래됐습니다. 비트코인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친가상화폐 정책 공약에 힘입어 지난 삼월 기록했던 역대 최고가를 칠 개월여 만에 경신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취임하자마자 내릴 행정명령도 발빠르게 준비하고 있는데요. 취임 첫날만 독재자가 되겠다고 밝혀온 트럼프 당선인이 내놓을 첫 정책으론 선거 기간 내내 강조해온 불법 이민자 추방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조성원 기자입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미 엔비씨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취임 후 최우선 과제로 국경 강화를 꼽았습니다. 불법 이민자 추방 비용을 묻자 돈을 따질 문제가 아니라면서 관련 범죄를 거론한 뒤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On day one, I will launch the largest deportation program of criminals in American history.
취임 첫날 하루 독재자가 되겠다고 공언한 트럼프는 첫날 시행할 행정명령 등 정책 초안 준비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맥마흔 위원장 등 인수팀 주요 인사가 활동 중인 미국 우선주의 연구소가 삼백 개 행정명령 초안을 마련 중입니다. 불법 이민자 추방과 석유 가스 시추 확대, 자신의 대선 뒤집기 시도 혐의를 수사한 특별검사 해임, 의회 폭동 가담자 사면 등이 거론됩니다.
I think those people were treated very harshly when you compare them to other things that took place in this country.
다만 민주주의 근간을 위협했다는 비판을 받아온 의회 폭동은 사면 시 정치적 비용이 만만치 않아 시행 여부가 불투명하다는 관측도 있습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 구성을 위한 인선 작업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인수팀은 당선인이 임명할 수 있는 사천여 개의 정무직 인재풀을 준비해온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달 말까지 내각과 백악관 주요 보직 등에 대한 후보자 오십 명가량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이 가운데 일부는 며칠 안에 발표될 예정인데 트럼프 측은 충성파로 채우겠다는 뜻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조성원입니다.
백악관을 사 년 만에 되찾은 트럼프가 이 기 행정부 출범을 위한 채비에 나섰습니다. 우선 트럼프는 자신과 가장 가까이서 일할 백악관 비서실장 자리에 수지 와일스 선거대책위원장을 지명했습니다. 미국 역사상 첫 여성 비서실장이 되는 와일스는 트럼프의 두 번의 대선 승리를 모두 이끈 인물입니다. 워싱턴 김용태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승리 연설에서 트럼프 당선인은 공동선대위원장 수지 와일스를 대중 앞에 불러냈습니다.
Special appreciation for Susie and Chris, the job you did. Susie, come, Susie, come.
얼음 아가씨란 별명을 소개하며 중책을 맡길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Susie likes to stay sort of in the back. Let me. The Ice Maiden, we call her the Ice Maiden. Susie likes to stay in the background. She's not in the background.
와일스를 미국 역사상 첫 여성 비서실장으로 지명한 트럼프는 강인하고 혁신적인 인물이라고 힘을 실어줬습니다.
예순일곱 살인 와일스는 정계 입문 사십 년이 넘는 베테랑으로 트럼프와는 이천십육 년 대선부터 세 번 연속 함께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대선 패배 후 트럼프가 고초를 겪을 때에도 곁을 지키며 충성파 킹메이커로 부상했습니다. 정치 매체 폴리티코는 와일스가 트럼프의 가장 중요한 참모로 모든 것에 영향력을 행사하지만 흔적을 남기지 않는다면서 사진도 늘 뒤에서 배경으로 찍힌다고 전했습니다. 씨엔엔은 와일스가 대통령이 집무실에서 만나는 사람을 본인이 통제하겠다는 것을 비서실장 수락 조건으로 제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와일스가 막후 실세, 이른바 문고리 권력으로 떠오른 가운데 전면에 나선 또 다른 실세인 장남 트럼프 주니어는 자신이 대통령보다 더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내각과 정부에서 배제하겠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플로리다 마러라고 자택에 머물고 있는 트럼프 당선인은 정권 인수팀을 가동하며 본격적인 트럼프 이 기 준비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에스비에스 김용태입니다.
유명 케이팝 그룹 세븐틴이 엘에이 시의회에서 감사장을 받았습니다. 엘에이 시청 주변은 세븐틴을 직접 보기 위해 모인 수많은 케이팝 팬들로 붐볐습니다. 남미에서 비행기를 타고 날아온 팬도 있었습니다. 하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노래가 흘러나오고 환호성이 이어집니다. 하이브 산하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 소속 케이팝 그룹 세븐틴이 엘에이 시의회로부터 감사장을 받는 자리가 팬미팅장으로 바뀌었습니다.
K-pop group that's taken the world by storm. Seventeen has done more than just create incredible.
Love you too.
엘에이 시의회는 세븐틴이 음악뿐만 아니라 지역 청소년 역량 강화에 크게 기여했다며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 유네스코 최초의 청소년 친선 대사로서의 역할도 강조했습니다. 세븐틴 멤버 열세 명 중 수상 대표로 참석한 멤버 조슈아는 자신이 자란 도시인 엘에이에서 상을 받게 되어 영광이라고 밝혔습니다.
From promoting diversity and inclusion to serving as UNESCO's first
There are traces of my childhood all over L A. Santa Monica Pier in particular is a place that always felt enchanting to the younger me. I'll personally never forget. Thank you again on behalf of our team.
오늘 엘에이 시의회는 세븐틴을 직접 보기 위해 온 팬들로 가득했습니다.
So proud of Joshua. I feel so proud of his accomplishments, and I hope he, I just wish so much more success for Joshua.
Yes, especially in his hometown.
이번 시상식을 보기 위해 멀리 남미에서 비행기를 타고 온 팬도 있었습니다.
Uh, we came uh, from South America to see them uh, at the concert, and then uh, we came here to support Joshua.
현재 미국 투어를 진행 중인 세븐틴은 이번 주말 비엠오 스테디움에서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하주은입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한국 에스케이에너지 아메리카 등 에너지 업체들에 대한 개스값 담합 소송의 합의금을 소비자들에게 환급하기로 한 가운데 운전자들은 최대 천백육십일 달러까지 보상받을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이번 환급은 에스케이에너지 아메리카와 비톨이 개솔린 시장에서 불공정 거래를 통해 가격을 조작한 혐의로 제기된 소송의 일환으로 두 회사가 오천만 달러 규모의 합의금을 지급하기로 한 데 따른 것입니다. 이 합의금의 일부는 이천십오 년 이월 십팔일부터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캘리포니아주 내 주유소에서 개인 사용을 위해 가스를 구매한 소비자들에게 환급됩니다. 환급을 받기 위해서는 내년 일월 팔일까지 해당 웹사이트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에스케이에너지 아메리카와 비톨은 정제 개솔린과 개솔린 혼합 부품의 현물 시장을 조작한 혐의로 기소됐으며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 이들을 상대로 집단 소송이 제기됐습니다. 합의 승인 청문회는 내년 이월 이십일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인 학생들도 많이 재학 중인 LA 지역 한 중학교의 교사가 열세 살짜리 학생을 성폭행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LA 경찰은 밸리빌리지에 거주하는 올해 마흔세 살의 콜린 조 마타리코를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교사인 마타리코가 교실에서 같은 학교 학생을 성폭행했으며 이후 자신의 차량에서 성관계를 갖도록 학생을 설득하기도 했다고 말했습니다. 학생에게 마리화나를 제공하기도 했다고 경찰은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마타리코의 소속 학교를 밝히지 않았지만 마타리코의 온라인 이력서인 링크드인 프로필에는 LA 행콕팍에 위치한 잔보로 중학교 교사로 등록돼 있습니다. 마타리코에게는 미성년자와의 음란 행위 다섯 건과 미성년자에게 마리화나 제공 한 건 등의 혐의가 적용됐으며 백삼십만 달러의 보석금이 책정된 채 구금됐습니다. 경찰은 추가 피해자가 있을 것으로 보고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쇼핑몰 화장실에서 한 여성이 찍은 영상이 에스엔에스에서 화제입니다. 한 남성이 여자 화장실 안으로 들어간 여성을 뒤쫓아가 칸 안을 들여다보는 모습이 고스란히 찍힌 겁니다. 피해 여성은 남성의 행동에 수상함을 느끼고 카메라를 들었는데 이런 모습이 찍혀 소름 끼치고 무서웠다고 전했습니다. 경찰은 이후 쇼핑몰을 배회하던 스물아홉 살의 조슈아 스틴손을 체포했습니다. 스틴손은 카바루스 구치소에 보석금 없이 구금된 상태입니다. 쇼핑몰 측은 스틴손이 이미 쇼핑몰 출입을 금지당한 인물로 어떻게 다시 들어왔는지 모르겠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어떠한 이유로 출입을 금지당했었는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피해 여성은 다른 피해자가 나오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공개했다며 항상 주변을 잘 살피고 조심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네, 이번 주말부터 에스비에스가 야심차게 준비한 이천이십사 바디프렌드 기업대항 매치플레이가 에스비에스 전 채널을 통해 미주 전역에 방송됩니다. 올해로 육 년째를 맞는 기업대항 매치플레이는 미주 한인사회 최고의 직장대항 스포츠 대회로 자리 잡았는데요. 개막전 두 경기 모두 박진감 넘치는 한판 승부가 펼쳐졌습니다. 전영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열여섯 개 한인 기업이 여섯 개 조를 이뤄 우승컵을 향해 펼치는 진검승부. 같이 일하는 동료들과 척척 호흡이 맞는 팀플레이와 마치 프로 선수 같은 수준 높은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시원시원한 장타부터 그린 위에서 자로잰 듯한 퍼팅까지 볼거리가 쏟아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바디프렌드 기업대항 매치플레이가 이번 주말 개막 두 경기와 함께 안방 시청자들을 찾아갑니다. 정확하고 깊이 있는 해설의 에이미 조 프로와 함께 매 경기 선수들이 중계석 게스트로 참여해 현장감을 높일 예정입니다.
아, 네.
엘에이피디와 김앤리 씨피에이 팀의 개막 일 경기는 지난해 챔피언과 다크호스 팀 간의 불꽃 튀는 기싸움이 돋보였습니다.
봤어요. 아, 네.
지난해 우승자 엘에이피디에 도전장을 낸 김앤리는 매홀 치열한 수싸움으로 손에 땀을 쥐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쳐볼 때도 저렇게 여유롭게 하나요? 네. 핫찬스 이거 넣으면 한 홀 가져갑니다.
이 년 전 준우승을 차지한 캘코보험과 실력파 카츠바가 맞붙은 개막 이 경기는 노련함과 패기의 한판 대결이었습니다.
그리고 파란색 모자가 네, 캘코보험이죠. 세 번째 샷.
엎치락뒤치락 팽팽한 양상을 보이며 경기 내내 손에 땀을 쥐는 흥미진진한 대결을 펼쳤습니다.
칩샷. 아시고요. 저는 모릅니다. 네, 파 퍼팅 이거 넣으면 tied 됩니다.
엘에이피디와 김앤리 씨피에이 그리고 캘코보험과 카츠바의 예선 경기는 내일 밤 스펙트럼 케이블과 디렉티비 그리고 다음 날 십 일 지상파 십팔 점 이 채널을 통해 방송됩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
캘리포니아주가 지난해부터 매년 시월 이십일일을 한복의 날로 제정했죠. 이를 기념해 엘에이 한국문화원이 어제 저녁 한복의 역사와 전통, 또 매력을 미국 현지와 동포사회에 소개하는 한복 특별전의 개막식을 코리안 아메리칸 뮤즈와 공동으로 열었습니다. 어제 개막식에는 문화예술과 한인사회 인사 등 백삼십여 명이 참석해 개막을 축하했습니다. 또 한복의 날 제정을 주도한 셰런 쿼크 실바 캘리포니아주 하원의원실 박동우 수석보좌관이 참석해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오는 십일월 이십구일까지 엘에이 한국문화원에서 계속되는 이번 전시에서는 미주 한인 이민 역사 속에서 한복의 변천사를 읽을 수 있는 전통과 현대 한복 삼십여 벌과 한복 장신구, 한복 사진 등을 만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한 건강식품, 누가 무엇으로 어떻게 어디에서 만든 것인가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오직 유한양행 전용 뉴질랜드 사슴농장의 최상급 통녹용과 유한양행 전용 인삼농장의 육 년근 통홍삼, 엄선된 한약재를 일 등 제약회사 레시피로.
한국식약처 우수 건강기능식품 지엠피 인증시설에서 만든 활력증진 천수단, 그리고 전녹용 홍삼과 전홍삼.
이일삼 칠삼팔 일일팔팔 셀리온.
고마워요. 늘 사랑해줘서.
고마워요. 늘 함께해줘서. 아이, 어깨 아파?
어.
아이, 좀 쉬면서 하지 그래.
<laughs> 그러게 자꾸 집중하면 잊어버리네.
이것도 까먹었지? 나 아니면 누가 당신 챙겨.
몸속 부족한 효소 우메켄 뉴 효소환으로 채우세요. 백육십 가지 성분으로 업그레이드된 뉴 효소환.
효소와는 효소를 더하고 음.
우리는 건강을 더하고. <laughs> Bravo my love.
브라보 my 우메켄. <laughs>
한국 소식입니다. 대통령 기자회견 뒤 입장을 내지 않았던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가 하루 만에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습니다. 대통령이 약속을 속도감 있게 실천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그러면서도 기자회견에 대해 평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배경을 정다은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어제 오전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입니다. 대통령께서 어제 현 상황에 대해 사과하고 인적 쇄신과 김 여사 활동 중단, 특별감찰관의 조건 없는 임명에 대해 국민들께 약속하셨다고 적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민심에 맞는 수준으로 구체적으로 속도감 있게 실천하는 거라며 당은 지금보다 더 민심을 따르고 지금보다 더 대통령실과 소통하고 설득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은 즉시 특별감찰관 임명 절차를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기자회견 평가를 생략해 정면 충돌을 피하면서도 민심을 강조하며 대통령의 약속 실천을 사실상 압박한 겁니다. 여권 위기 상황에서 계파 갈등으로 당이 갈라지고 보수 지지층이 이탈하는 걸 막는 동시에 당이 주도권을 쥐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걸로 풀이됩니다.
보수층은 늘 이렇습니다. 지금 한 대표님을 지지하고 예. 또 힘을 싣고 있는데 예. 또 대통령님이 무너지는 걸 바라지 않습니다. 분열에 대한 걱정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추상적이나마 한 대표 요구에 대통령이 대답했다. 대통령 사과에 여당 대표가 부족하다고 비판하기는 어렵지 않느냐며 친한계 반응도 그제와 달라졌습니다. 국민의힘은 다음 주 국회 본회의 전 의원총회를 열어 특별감찰관 후보 추천 문제를 논의할 걸로 보입니다. 어떤 결론이 나느냐에 따라 당내 계파 갈등이 재현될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정다은입니다.
미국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내리면서 이번 달 말 한국은행의 금리 결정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물가는 안정됐지만 환율 등 외환시장의 변동성이 부담입니다. 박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 연준이 지난 구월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이른바 빅컷을 단행한 데 이어 그젯밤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더 내리며 인하 기조를 이어간 배경은 미 지디피 성장률과 소비, 물가, 고용 모두 대체로 목표에 부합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관세 부과 등 트럼프의 정책이 인플레를 자극할 경우 향후 연준의 스케줄대로 금리를 내릴 수 있을지 불투명하다는 시장의 전망에 대해선 파월 의장은 일단 선을 그었습니다.
The, the election will have no effects on our policy decisions. We don't know the, what the timing and substance of any policy changes will be.
트럼프 효과에 금리 인하 결정이 더해져 미 증시는 최고치 경신을 이어갔습니다. 트럼프발 강달러에 오름폭을 키웠던 원달러 환율은 미국이 금리를 내리자 어젠 일단 십 원 넘게 하락해 한숨 돌렸습니다. 향후 환율 향방이 오는 이십팔 일 올해 마지막 기준금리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한미 간 금리차가 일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로 좁혀져 외국인 자금 유출 수위가 조금이나마 낮아진 가운데 이 개월 연속 일 퍼센트대를 기록한 물가와 둔화된 가계부채 증가세, 부진한 경기 등을 고려하면 금리를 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른바 트럼프 트레이드에 이 년여 만에 환율이 천사백 원대로 올라서는 등 외환시장의 변동성이 커진 건 큰 부담입니다.
보호무역주의 강화 등으로 세계 경제 성장과 인플레이션 흐름, 주요국 통화정책 기조와 관련하여 불확실성이 상존합니다. 이십사 시간 합동점검 체계를 금융 외환시장까지 확대 개편하고.
경기 악화보다 환율 상승이 가져올 부작용이 더 크단 점을 들어 전문가들 사이에선 미 대선 결과가 나온 후 한은의 기준금리 동결 전망이 부쩍 우세해진 분위기입니다. 에스비에스 박지현입니다.
네덜란드에서 축구 경기가 끝난 뒤 원정 응원을 온 이스라엘 축구 팬들이 공격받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네덜란드 정부는 이번 사태를 반유대주의 공격으로 보고 강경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파리 곽상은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청년들이 우르르 몰려가더니 차도 한복판에서 난투극을 벌입니다. 경찰이 도착하자 황급히 도망칩니다. 일부는 팔레스타인 깃발을 들었습니다. 현지 시간 칠 일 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네덜란드와 이스라엘 축구팀의 유로파리그 경기가 끝난 뒤 폭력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원정 응원을 온 이스라엘 축구 팬들이 곳곳에서 공격을 받았습니다.
A lot of and we saw a lot of demonstrations, a lot of people running. It was really, really terrifying. It was terrifying.
최소 다섯 명이 부상으로 병원 치료를 받았고 예순 명 넘게 연행됐습니다. 네덜란드 경찰은 인질 가능성과 실종자 관련 보도가 있어 사실 여부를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네덜란드 정부는 이번 사태를 반유대주의 공격으로 규정하고 강경 대응 방침을 천명했습니다.
Amsterdam is gebeurd is onverdraaglijk en onverteerbaar.
Vannacht zijn niet alleen mensen gewond geraakt.
이스라엘 총리실은 네덜란드에 강력하고 신속한 조처를 촉구했습니다. 이틀간 네덜란드를 오가는 항공편을 긴급 편성해 이스라엘 국민의 귀국을 무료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폭력 사태가 어떻게 촉발됐는지는 아직 정확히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일부에선 이스라엘 축구 팬들이 팔레스타인 깃발을 찢는 등 먼저 공격적인 행동을 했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네덜란드 경찰은 이스라엘 축구팬과 친팔레스타인 시위대 간 충돌을 우려해 축구 경기장 근처에서 시위를 금지했지만 도심 곳곳에서 벌어진 폭력 사태를 막지 못했습니다. 파리에서 에스비에스 곽상은입니다.
하이브리드 항공사 에어프레미아가 겨울 성수기를 맞아 뉴욕에서 인천 노선을 임시 증편합니다. 주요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입니다.
롯데상사 미주법인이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를 앞두고 본격적인 브랜드 인지도 확대에 나섭니다. 롯데상사 미주법인은 내일과 모레 그로브몰에서 빼빼로 팝업 행사를 열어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맛의 빼빼로를 홍보할 예정입니다. 또한 LA 한인타운 시티센터와 코리아타운 플라자에 전광판에 뉴진스가 나오는 빼빼로데이 광고를 게재할 예정입니다. 오는 십이월 십삼일과 십사일 라미라다 극장에서 힐링토크 뮤직 콘서트 비러브드가 열립니다. 러빙워십이 주최하는 이번 콘서트에는 조셉리 목사를 포함해 씨비에스 티비 신앙 간증 프로그램 새롭게 하소서의 진행자 주영훈과 박요한 목사, 송지은, 박위, 조범진 교수 등이 함께합니다. 콘서트 주제는 사랑하는 자여로 복음의 문화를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항공사 에어프레미아가 겨울 성수기를 맞아 뉴욕에서 인천 노선을 임시 증편합니다. 에어프레미아는 현재 주 사 회 운항 중인 인천 노선을 십일월 십오일부터 수요일 운항편을 추가해 주 오 회로 늘리며 십이월 십팔일부터 내년 일월 일일까지 주 육 회로 증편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말부터 다음 주까지 조지아 북부 지역에서 운전 중 사슴과 충돌할 가능성이 높아 주의가 요망됩니다. 야생동물자원부는 십이월까지 사슴들의 짝짓기 시즌이 계속되면서 매년 수천 명의 조지아 운전자가 사슴과 충돌해 부상을 당하거나 숨지는 일이 많다며 귀넷과 풀튼, 홀카운티 지역 주민들은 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주말 지하철 다섯 개 역사가 전면 폐쇄됩니다. 시애틀 대중교통 운영기관인 사운드 트랜짓은 신호제어 시스템을 교체하기 위해 웨스트레이크와 심포니, 파이오니어 스퀘어, 차이나타운, 스테디움역을 오늘 밤 열 시부터 월요일 새벽 다섯 시까지 운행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교통사고 및 상해 피해 총 이십억 달러 승소. 트럭이나 버스 같은 대형 차량과 교통사고가 나셨습니까? 브라이언 타필라와 시질로에서 칠천사백오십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상해로 인해 brain injury를 당하셨습니까? 삼천백칠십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한국인 부인이 작은 사고부터 대형 사고까지 친절히 도와드립니다. 이일삼 사육팔 천 번 브라이언 타필라와 씨지로 이일삼 사육팔 천 번.
고마워요. 늘 사랑해줘서.
고마워요. 늘 함께해줘서. 아이, 어깨 아파?
어.
아이, 좀 쉬면서 하지 그래.
<laughs> 그러게 자꾸 집중하면 잊어버리네.
이것도 까먹었지? 나 아니면 누가 당신 챙겨.
몸속 부족한 효소 우메켄 뉴 효소환으로 채우세요. 백육십 가지 성분으로 업그레이드된 뉴 효소환.
효소와는 효소를 더하고 음.
우리는 건강을 더하고. <laughs> Bravo my love.
브라보 my 우메켄. <laughs>
저희 에스비에스 뉴스는 유튜브를 통해 언제든지 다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